생생한 뉴스 속 이야기를 직접 전합니다. 취재 파일.
취재파일 시간입니다. 장윤선 정치전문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이상하게 목요일마다 뉴스가 쏟아진다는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도 역시나 <laughs> 많은 뉴스가 나왔습니다.
네. <laughs> 뭐, 네. 아니, 근데 대한민국은요, 월, 화, 수, 목, 금금금입니다. <laughs> 예, 그래서, 예, 예.
네, 뭐 굳이 요일을 가리지 않아도 될 정도지만 목요일 특히 심하게 느껴진다는 거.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이놈의 일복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만약에 기자 그러니까요.
<laughs>
기자들 이끄는 데스크시다.
네.
그러면 어떤 사안 지금 가장 집중적으로 파고들으시겠습니까?
음, 저라면 김건희 여사 명품백 의혹을 좀 파겠습니다. 예, 왜냐하면 사실은 우리가 뭐 수많은 보도를 하고 있고 오늘도 굉장히 많은 언론 보도, 뭐 재판, 뭐 수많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만 어, 기자 왜 하나, 언론 왜 하나, 정치 왜 하나.
아, 네.
저는 이 초심을 좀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처음에 수습 기자, 그리고 처음에 초선 국회의원, 어, 시작할 때 뭐 때문에 시작했는지, 음, 결국에는 약자편, 그리고 어려운 사람들, 그리고 억울한 사람들 없게, 예, 공평한 세상 만들자고 저희가 이렇게 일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네.
그런데 조금 납득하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는데 이상하게 잘 안 써요.
그렇죠.
특히 김건희 여사가, 아니, 대통령 부인이 카톡으로 명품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납득할 수 없는 주장을 합니다.
네.
어, 반환 창고에 보관 중이다. 일 년째. 근데 전직 청와대 관계자들은 청와대에선 없었는데 용산은 어디 그런 창고가 있죠. 그리고 아니 <laughs> 서-, 선물을 받아놓고 반환 창고에 보관 중이라는 황당한 해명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주류 언론들이 세게 다루지 않고 있어요.
음.
민주당이 처음에
원래대로라면 바로 돌려줬어야 되는 거예요.
아니 받으면 안 되죠.
그쵸.
아니 받으면 안 되죠. 그 즉시 아유 이런 거 안 됩니다.
네.
저한테 이런 거 주시면 안 돼. 이거 범죄예요. 가져가십시오라고 해야 되고 이런 식으로, 어, 공직에 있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현혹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옳죠.
네.
그런데 그런 거 없이 명품은 받고 비명품은 면담 일정이 안 잡혔잖아요. 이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 국민들은 굉장히 허망해하고 있는데 정작 <laughs> 워치독 기능을 해야 되는 우리 언론들은 이 문제를 민주당 발로 민주당 뭐 대변인 박성중 의원이 얘기한 것만 가지고 민주당이 이렇게 이렇게 주장을 했다.
음.
그리고 한편, 어, 뭐 서울의 소리는 이러이러한 보도를 했다. 끝.
아.
그 다음에 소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데스크라면 이걸 좀 세게 보도하겠죠. 물론 정권에 <laughs> 탄압은 있겠으나 그럼
음. <laughs> 굴하지 않고 해야 된다는 초심을 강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뉴스타파 김용진 대표가 압수수색을 <laughs> 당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예.
<laughs> 네, 참 씁쓸한 웃음이에요, 지금.
그런데 사실 저는, 어, 그 우리 사회의 건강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필요한 역할인 거죠. 언론의 사명이 그렇고요.
네.
뭐 이 사람 비판하면 이쪽에서 욕하고 저쪽에서 욕하고 욕, 욕먹는 게 직업인 사람들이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사회의 어떤, 어, 정직한 사회, 그다음에 건강한 사회를 위해서라면 언론들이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고, 앞에 이제 오프닝에서도 말씀하셨지만 어, 오 년 전 이맘때 이제 김용균 씨가 정말 그 이해할 수 없는, 예, 예, 석탄, 예, 화력발전소에서 그렇게 비명의 횡사에 갔을 때 모두가 슬퍼하고 그랬지만 결과적으로 오 년 후에 아무도 책임지는 사람이 없습니다.
음. 너무, 예, 말이 안 되는 사건. 와, 참 이게 혀를 끌끌 차게 돼요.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중대재해처벌법 만들었지만 그 오십 인 미만 사업장에서, 어, 사망자가 계속 발생하고 있지만 이거 유예해달라고 요구하고 있거든요.
예.
국민의힘 찾아가서 중소기업 관계자들이.
네.
아니, 이것도 침묵하면 안 되는 거죠. 아유, 오늘 또 억울한 일 당했어요.
네.
참 딱하십니다. 끝. 이게 언론의 사명인지, 저는 구체적으로 세상을 바꾸는 힘이, 어, 어디서 나오는가, 우리 언론들이 정말 좀 다 같이 좀 고민해 봤으면 좋겠고, 어려운 상황일수록 연대해서 이 국면을 잘 돌파해 나가야 좀 새로운 세상이 열리지 않겠습니까?
음. 네.
이게 답답하고 억울해서 살겠습니까?
네.
특히 없는 사람들, 어, 힘든 사람들, 억울하신 분들 어디 가서 무슨 도움을 받을 수가 있나요?
그러니까요.
예, 강, 강자만 살아남는, 어, 뭐죠?
아, 참. 네. <laughs>
일 등만 기억하는 <laughs> 예, 갑자기 개그 콘서트 대사가 생각이 나네요.
세상. <laughs> 어.
음.
목소리 없는 이들의 목소리가 되자. 아, 저도 막 이런 생각하면서 기자 생활도 시작하고 앵커도 맡았었는데 다시 한번 초심을 좀 돌아보게 되고 마음을 다잡게 됩니다.
네. 네, 아이 그래도 이 가톨릭 평화방송이, 어, 저, 그 프란치스코 교황님 말씀처럼 고통 앞에 중립은 없다.
그런 얘기 하셨었어요.
예, 이 노선에, 예, 철저하게, 어, 복무하고 계셔서 그나마 감사하다. 예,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cpbc.
더 열심히 <laughs> 이런 마음을 갖고 저희가 사안을 좀 들여다봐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이동관 전 방송통신위원장의 후임으로 김홍일 국민권익위원장이 이제 어제 내정이 됐습니다.
네.
어, 이번 인사의 속내 어떻게 읽고 계세요?
음.
지금 많은 우려가 사실 나오고 있는데요.
중앙일보 보도에 따르면 여권 한 관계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는 단 하루도 비워둘 수 없는 기관이다. 예, 고로 이제 빨리 누군가 새 인사를 채워야 한다 이런 주장인 것이고, 자, 그래서 누구를 할 거냐.
어.
사실 김홍일 위원장은 지난 삼월 처음에 이제 방통위원장 한상혁 위원장 문제가 생겼을 때 신임 방통위원장으로 거론되던 일 순위 후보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도 놀라웠어요.
그때도 대통령의 뭐 멘토다, 뭐 선배였다, 뭐 그래서 검사 특수통 출신이긴 하지만 방송통신 관련된 전문성이 없긴 하지만 그래도 김홍일이 올 거다 이런 전, 이제 전망이 많이 있었는데 결국 그 기술자 <laughs> 예, 이동관 위원장이 나타난 거죠.
음. <laughs>
뭐 그 안에서도 뭐 여러 가지 얘기했는데 뭐 다 정리해서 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이제 핵심만 말씀드리면 어찌됐든 처음부터 대통령 마음속에는 김홍일 선배를 보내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제 그때도 이러저러한 차원에서 뭐 고민하다가 이제 이동관 위원장이 오게 된 거고, 막상 이동관 위원장 맡겨놓으면 일사천리로 뭔가 방송장악이 될 줄 알았는데 꼭 그런 것만은 아니다.
음. 기대했던 것만큼 목적을 이루지 못했고.
분위기가. 예. 그리고 와이티엔 유진 인수 민영화 문제, 그다음에 연합뉴스티비, 어, 을지학원, 예, 인수 문제.
을지재단. 네.
아, 이게 뭐야? 왜 이렇게 일이 똑바로 안 돼? 그러다가 민주당에서 탄핵한다고 하니까, 아이, 가만있어 봐. 그러면 육 개월이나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 되는데, 이 정부는 선거만 생각하는 정부잖아요.
음. 총선을 넘겨버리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선거 때 뭐 아무것도 방송이 역할을 못한다. 이거 안 된다. 얼른 그만하시고. 그래서 경질설이 유력한 겁니다. 본인이 자진사퇴하지 않겠다라고 주장했지만 경질 가능성이 높은 거 아니냐라는 정치권 저-, 관계자들의 전망이 나오는 것이고요.
음.
결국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 일단 언론 장악을 해야 되는데 이동관 위원장 빼고 그러면 믿을 만한 선배, 믿을 만한 사람이 가서 이 역할을 좀 해줘야 되는데 누가 있을까 하다가 역시 예, 설렁탕 먹을 때 예, 석박지만 보면 생각나는 그 선배가 생각이 났던 것이죠.
음. 석박지가 생각난다던.
그래서 대통령이 설득했다는 거예요.
직접 전화까지 했다고.
왜냐하면 그렇죠. 그런데 자 보십시오. <laughs> 국민권익위원장을 언제 맡았냐면 지난 칠월에 맡았어요. 넉 달.
육 개월도 안 됐어요.
넉 달 됐습니다. 넉 달.
네.
아니, 대한민국에서 기관장을 넉 달 반에 그것도 돌려막기 인사 차원에서 빠지고 막고 빠지고 막고 이렇게 하는 게 과연 정상적입니까? 그러니까 누가 보더라도 비정상적인 국가 운영을 하고 있다.
아.
그래서 처음에 이제 고사했다는 거예요. 김홍일 위원장이 아유, 내가 이거 맡은 지도 얼마 안 됐고, 아, 그리고 또 어떻게 글로 가냐 이제 이렇게 했는데 일단 형님이 좀 맡아주셔야겠습니다라고 했다는 거 아니에요.
네. 음.
그래서 결국에는 어, 선배 김홍일 <laughs> 특수통 검사가 이제 가게 된 거고, 저는 이제 중요한 문제는 이런 것 같아요.
<laughs>
어, 지금 뭐 다 떠나서 앞으로 방통위 어떻게 될 거냐.
그러니까요.
네.
지금 계속 비정상적인 상황이 길어지고 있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오 인 합의제 행정기관인데 이것을 대통령 목 둘이서 어, 이동관 위원장, 이상인 부위원장 둘 다 대통령 추천이거든요.
네.
사실상 독임제로 운영했다는 것만으로도 탄핵 사유가 됐어요.
예.
자, 그러면 지금 국회 추천목 세 명 아직도 임명이 안 됐어요.
비어 있죠.
어, 뭐 국회에서는 뭐 별 얘기가 있지만 그거는 뭐 논외로 친다 하더라도, 그러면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냐면 또 국회 추, 아니, 저 대통령 추천 둘이 하게 되는 거예요.
예.
그죠? 김홍일 위원장, 그다음에 이상인 부위원장.
네.
그래서 이상인 부위원장한테 처음에 이제 당신이 좀 맡아달라라고 했는데 고사했다는 거예요. 이분 판사 출신이고 이거 절차적 하자 또 문제 생긴다.
음.
또 탄핵 들어온다.
네.
그랬을 때 아우 나는 그런 거 맡고 싶지 않다 해서 뭐 여러 가지 이유를 대서 못하겠다고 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그게 김홍일 위원장으로 넘어갔다는 거거든요.
예.
지금 상황 보면 또 탄핵 되게 생겼어요.
아.
자, 그러면 민주당 뭐라 그랬습니까? 또 탄핵한다고 했어요.
그러면은 방통위는 정상화가 지금 요원해 보이는 상황입니다.
그럼 또 해요. 아니, 정상화는 어디 가고 방통위원, 방통위에 여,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아니, 지금 위원회에 뭐 의결해야 될 것이 산더미 같이 쌓여있고 뭐 등등등등 뭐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사실 방송에 불법 방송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예. 그쵸.
방송 관계자여서 저보다 더 잘 아시겠지만 뭐 그런 상황 뭐 유해도 많고 뭐 이래서 그런 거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어, 이 방송통신 정책의 전문성을 가지고 정상적인 운영을 할 수 있는 위원장이 와서 제대로 된 국회 추천목도 들어가고 오인 합의제의 성격을 갖춘 행정기관으로 탈바꿈한다면 그러면 문제가 없겠지만 그게 아니라 내년 선거 앞두고 계속 이런 방식으로 한다면 민주당 입장에서는 또 싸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laughs> 예. 네. 예.
그럼 결국에는 사방팔방 그냥 정쟁만 하는,
음. 아, 굉장히 걱정스러운 상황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너무 무리하다. 그래서 민주당에서는 지명철회, 어, 지금 지명, 지명철회 해라라고 요구하고 있는데 우리 윤 대통령 스타일 알잖아요.
음. 네. 네.
그런 일은 절대, 예, 좋아 빠르게 가, 예, 이렇게 하기 때문에 아마도 그건 없을 것 같고요.
바로 가! 이렇게 기치를. 네.
어, 인사청문 이제 절차가 잡힐 걸로 보이고 그러면 이제 여야 합의해야 되거든요. 뭐 날짜도 잡고 뭘, 뭐 그렇진 않겠죠.
합의 안 될 것 같은데요.
근데 그 과방위에 좀, 음, 다소 보수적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또 어떻게든 정상화 필요하다라는 판단도 하고 계셔서 뭐 인사청문 하면 한 달에서 한 달 반, 그러니까 늦어도 일월 하순 정도가 돼야 이제 이분이, 어, 될 텐데 뭐 모르겠어요.
아. 아. 예.
이런 거 절차 다 무시하고 그냥 이십 일 이후에 그냥 임명해버리는 뭐 그런 방안도 생각한다고 하는데 그렇게까지 무리를 한다면 또 민주당이 또 나서겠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계속 이렇게 운영하는 게 과연 옳으냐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요.
악순환의 반복인데. 음.
무엇보다 이분이 과거에 도곡동 땅 차명 보유, 비비케이, 다스는 누구 겁니까?
비비케이.
이거 싹 다 무혐의 판결, 아니, 무혐의 처리하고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면죄부 줬던 검사예요.
근데 이제 대통령실에서는 공명정대함을 강조했는데 이 건하고 대비를 해보면 당장 에잉? 이런 말이 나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말씀해 주신 대로 공명정대함을 기대하기는 조금 어려운 포인트가 있고요. 전형적인 특수부 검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아니 그리고 <laughs> 방송통신 정책을 특수부 검사들이 수사하듯이 하면 되겠습니까? 당신 이거 왜 보도했어? 이리 와봐.
아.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조사 좀 합시다라고 해서 사장들을 데려가고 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laughs> 아.
그래서 하나회 같은, 어, 특수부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지금 뭐 그렇지 않아도 영화 서울의 봄이 뭐 인기리에 지금 흥행 중입니다만 검찰판 하나에다 아예 민주당은 대놓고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뭐 지금 말씀하신 대로 서울의 봄 오백만 넘었다고 하죠.
네.
그리고 칠십구 년에 있었던 십이 십이 군사 쿠데타 군사반란 이후에 어떤 상황이 벌어졌는지 이제, 어, 저 청취자분들께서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제가 아는 한 특수부의 개혁적인 검사가 있어, 있어요.
예.
이제 이제는 그만뒀는데, 어, 본인은 윤석열 시대에 숨만 쉬기로 했다. 그 무슨 얘기냐?
아.
아니 뭐라도 해야지. 변호사라도 개업을 하고 해야지.
예.
저를 가만히 살려두지 않을 겁니다. 제가 특수부 해봐서 알아요. 예, 이런 얘기를 해요.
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laughs> 아, 근데
<laughs> 그래서 그냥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계시고 윤석열 정부가 끝날 때까지 자기는 진짜 숨만 쉬겠다.
예. 아.
이런 입장을 얘기할 정도니까 잘 기억해 보시면 지난 그 국민의힘 당대표 경선 당시에 안철수 의원을 향해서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생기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실제로 그랬던 것처럼 그런 겁니다.
네. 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예. 뭐 굳이 길게 말을 하지 않아도 <laughs> 예, 다 아는 겁니다.
참.
그래서 이제 민주당 입장에서 이런 거죠. 오공 때 싹 다 밀어내고 신군부 채웠던 방식대로 지금 다 검사들 다 채우겠다는 건 또 검사냐.
음. 기관장에 검사가 너무 많아요, 지금.
아, 이미 너무 많고 또 내년 총선 앞두고 또 출마 예정 검사들도 있, 그렇습니다.
검핵관 얘기 나오고 있고.
그래서 사실은 그러니까 그런데 저는 이런 거예요. 정부는 다양성이 있고요.
예.
모든 직종에는 전문성이 있는 겁니다. 어, 어떤 분은 방송통신을 잘 알지만 어떤 분은 또 수사를 잘하는 거거든요.
예.
수사 잘하는 분들이 법무부 장관 가고 검찰총장 하고 이러면 되는 거고요.
네.
방송통신 정책 잘 아시는 분들이 공명정대하게 방통위원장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근데 그걸 뒤섞여서 전부 싹 다 검사로 채우면 이게 정상적인 <laughs> 작동이 되겠습니까? 그리고 저는 솔직히 말하면 인사청문 일정이 언제 잡힐지는 모르겠지만 청문회가 웃픈 현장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장면들이. 예.
네.
용어도 잘 낯설기도 할 거고 그게 무슨 말이죠?
맞아요. 이 방송통신 용어가 입에 안 붙어 있을 텐데.
막 이럴 수도 있고요. 예, 그렇기도 하고 뭐 법, 법조 전문가이긴 하지만 뭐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어려운 볼만할 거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정말 저희도 방송사지만 걱정스러운 <laughs> 상황인데요. 어, 어제 나온 기사들 보니까 김홍일 후보자의 인생 스토리 강조한 게 많았어요.
네. 음.
오늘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조선일보 기사 제목이 농사로 새 동생 키운 소년가장 출신. 동아일보 기사 제목은 가난 딛고 자수성가. 요런 보도가 이게 방송통신위원장 내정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 역할이나 전문성에 대한 이런 비판에 대한 거를 좀 이 누그러뜨리려는 의도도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싶기도 해서요.
그러니까 제가 뭐 어디 봤더니 여권 관계자가 이런 라이프 스토리가 어, 국민들이 갖고 있는 이 김홍일 위원장에 대한 어떤 반발심을 누그러뜨리는데 큰 역할을 할 걸로 기대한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던데요.
예.
화를 돋굴 것 같습니다.
하, 누그러뜨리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 부산 엑스포, 어, 실패 이후에 민심을 다 잡겠다며 재벌들 전부 끌고 가서 떡볶이 먹방을 하는 걸 보면서 부산 시민들이 더 열받는다.
어제 있었던 일.
예, 저걸로 과연 우리가 뭐, 아이, 뭐, 넘어가자 이렇게 할 줄 아느냐. 부산 화, 굉장히 시민들이 화가 많이 나셨다는 거거든요.
음.
근데 꼭 그런 걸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보면 윤석열 정부의 장관 인사라는 게 도저히 전문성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음.
경영학, 경제학 전공한 경영학 교수를 보훈부 장관에 에, 저 지명을 하면서 왜 그러냐라고 기자들이 물었더니 아, 아버지가 국가유공자예요. 우리 아버지도 국가유공자입니다.
그렇게 설명했죠.
우리 아버지도.
아, 그러세요.
<laughs>
장윤선 기자님의 아버님도.
네, 육이오 참전용사세요.
네.
아니, 이게 말이 되냐는 거예요. 예?
아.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상식을 가진 국민들이 판단하기에 아, 저분이 보훈처 장관을 하기에 보훈부 장관을 하기에 적합하다, 부적합하다 정도는 온 국민이 판단합니다.
네.
방통위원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방통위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에 따르면 일 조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이 법은 방송과 통신의 융합 환경에 능동적으로 대응하여 방송의 자유와 공공성 및 공익성을 높이고 방송통신위원회의 독립적 운영을 보장함으로써 국민의 권익보호와 공공복리 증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
음.
그리고 제오 조 임명을 보면 일 번이 뭐냐면요. 방송학, 언론학, 전자공학, 뭐 통신공학 등등 이 직에 있었던 십오 년 이상, 물론 이제 검판사들도 있긴 합니다.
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어, 위원장 및 위원은 방송 및 정보통신 분야의 전문성을 고려하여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 중에 대통령이 임명한다.
어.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김홍일 후보자의 전문성.
방송통신, 방송 및 정보통신 분야에 어떤 전문성이 있냐는 겁니다. 이분이.
네.
그러니까 전문성을 가지, 아니, 사회가 점점 다원화되고 있고 전문성을 요구하는, 우리가 김밥을 하나 싸더라도, 예, 김밥 잘 싸는 분이 싸야 맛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다 전문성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이런 분야까지도 이런 식으로 하니까 국민들이 웃는 겁니다.
김밥을 싸본 적이 없는 분한테 김밥집 사장을 하라고 한 거예요.
<laughs> 그렇죠. 예, 이게 말이 됩니까? 예.
아.
김밥이 뭐죠? 이런 분한테 김밥집 사, 사장을 맡기면 이 김밥집이 제대로 운영이 되겠냐고요. 그러니까 저는 진짜 아니, 정말 걱정스럽습니다.
걱정스러운데.
이제는 걱정돼요. 예.
오늘 문화일보 사설 제목이 공직 돌려막기, 기업인 동원, 대통령 민심 알고 있나.
네. 음.
저는 문화일보 사설 보고도 깜짝 놀랐어요.
아니요. 오늘 도하 보수 언론들이 다 걱정합니다. 방통위원장 이거 안 된다라고 다 문제 제기를 하고 있어요.
예.
근데 제가 보기에는 대통령께서 조금 더 소통소통 강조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 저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이후에 민생을 챙기고 나부터 어려운 현장 가겠다고 했고 당신들 책상머리맡에 앉아있지 말고 현장으로 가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예. 민생 챙기겠다고 했잖아요. 네.
아, 그리고 뭐 소통을 강조했어요. 그런데 안 듣나?
<laughs> 아, 오죽하면 보수신문들도 이렇게 비판의 날을 세우고 있을까 짚어보게 되는데요.
<laughs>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아니, 누가 보더라도 너무 우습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분이 만약에 그냥 뭐, 그냥 변호사거나 아무런 공직을 맡고 있지 않는 분이라면, 뭐, 그래, 뭐, 한번 인사청문회 지켜보자. 이럴 거예요. 보수 언론들이.
네.
그런데 지금 당장, 아니, 그럼 국민권익위원장은 또 누구 시킬 겁니까?
또 다른 사람을 또 누군가 임명을 해야 되는데.
예? 김후곤 변호사 시킬 거예요? 후배?
<laughs> 아.
아니, 그때도 그랬어요. 예, 김홍일 아니면 김후곤 둘 중에 하나다. 이런 얘기가 돌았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런 기자들의 예측이 어긋나야 되는데 이게 맞아떨어지니까 많은 분들이 참 이건 아니다.
음. 아.
보수 언론까지 나서서 비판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보수 정당은 제대로 돌아가고 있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국민의힘 혁신위원회는 오늘 조기 해산을 했습니다. 혁신안 하나도 안 받아들여져서 사실 예상이 됐던 일이기도 한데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오십 퍼센트 성공했다.
음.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당에 맡긴다고 했거든요.
네.
오십 퍼센트는 성공한 게 맞습니까?
음, 네 가지 혁신안 냈잖아요.
네.
아닌가? 여섯 가지인가요?
아, 그쵸. 몇 가지 더 있었습니다.
예. 그 중에서 하나 했잖아요. 하나.
네.
그 이준석 전 대표, 홍준표 대구시장, 예, 그 다음에 그 김재원 최고위원.
징계 해제.
이 세 분 징계 해제한 거 말고는 소위 이제 대사면이라는 형식으로 징계를 해제한 것 말고는 싹 다 받아들여지지 않은 상태고, 혁신안에 대해서 박정하 수석 대변인이 얘기한 내용을 종합을 해보면, 아, 그건 혁신안이고 <laughs> 당에서 어떻게 판단할지는 다시 생각해 보겠어요. 거의, 거의 그런 투였어요. 그러니까 사실상 오십 퍼센트라고 어, 스스로를 위로하고 싶겠지만 국민 많이 과장된 평가라고 할 수 있고, 사실 우리 언론들은 빈손, 빈손 조기 해체라고 해산이라고 쓰고 있습니다.
어, 좀 과장된 평가를 한 게 아닌가. 네.
그러니까 인요한 위원장이 뭐 사실은 핵심은 대통령에게 쓴소리하고, 그리고 대통령 당에서 손 떼라.
네.
어, 내년 총선 상향식, 어, 공천으로 합시다.
예.
어, 그리고 뭐 대통령과 가까운 사람들 출마하지 마세요.
영남 중진들, 어, 불출마하거나 아니면 수도권 험지로 나오세요.
음. 네.
이런 정도를 했어야 됐던 거잖아요.
하나도 못했어요.
근데 그렇죠. 그런 거는 정말 중요하게 꼭 해야 되는 혁신은 아무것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사실상 인요한 혁신위에 좋은 점수 줄 수 없고, 어, 뭐,
김기현 대표가 승리했다는 평가가 그래서 나오는 것 같은데 대통령 만나고 난 바-, 바로 다음 날 인요한 혁신위원장 만나서 아주 어색한 회동을 십오 분 만에 끝내고.
그렇죠. 음. 네. 근데 이게 그 막전막후에 돌아다니는 얘기들을 종합해보면 재미가 있는데요. 어, 일 라운드는 김기현 대표가 판정승이다. 근데 제이 라운드에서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다.
음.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음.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 같아요. 김기현 대표에게 두 가지 옵션이 있는데 하나는 당대표, 하나는 울산 지역구 출마 문제인 것이죠.
네. 예.
당대표직을 굉장히 유지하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네, 그렇게 보여요.
왜냐하면 예, 당대표직을 유지한 채로 스토리를 만들어서 다음 초-, 대선에 출마하려고 한다는 거거든요. 대선 후보로서의 어떤 스토리를 네, 스토리를 만들기 위해서, 그거는 오래된 꿈이에요.
어, 대선의 꿈을. <laughs>
그래서 대선의 스토리를 만들기 위해서 당대표직, 그리고 그때 총선을 지휘했던 당대표. 요게 중요하다고 해서 당대표직은 꼭 하고 싶다라는 입장이라는 것이고요.
음.
하나는 불출마가 됐든 수도권 험지 출마가 됐든 이건 한다. 언제?
음.
일월에. 예, 너무 자꾸 혁신위원회에서 빨리 하라고 막 종용했죠.
어.
일주일 준다. 뭐 막 이렇게 종용했잖아요.
예.
아, 왜 날 자꾸 벼랑 끝으로 미뤄. 어, 그렇게 하지 말고 알아서 한다니까.
어.
그래서 일월 달에 한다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제 울산 출마 문제와 관련해서는 울산에서는 안 할 거다라는 것이고요.
음.
불출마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가 당 주변에서는 나오고 있는데 이 또한 모릅니다.
아니 근데 혁신위의 성공이 어떻게 보면 본인의 이 성과하고 연결될 수도 있는 건데 왜 굳이 일월 달로?
예. 네.
아니 혁신위도 성공시켜 놓고 본인도 희생을 하면 둘 다 윈윈하는 거 아니었나 이렇게 또 생각되기도 하거든요.
음. 국민의힘을 볼 때 분석하는 가장 중요한 틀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영남을 봐야 되고요. 하나는 수도권을 봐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국민의힘 중에서도 영남에 있는 영남 기득권 보수와 수도권 보수는 성격이 좀 달라요. 그러니까 영남에 있는 분들은 공천만 받으면 당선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수도권이 어떻게 되든 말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텃밭이니까.
예.
음.
근데 수도권 사람들은 지금 이 분위기면 나가봐야 다 떨어지는데 공천 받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서 상당히 김기현 대표가 어려움이 있었는데 결국에는 영남 중진들과 한 묶음이 되어서 김석기 의원, 그 경북 경주 지역구인데 그분을 이제 최고위원회 앉혔잖아요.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국민의힘은 이준석 대표 이후에 아, 룰을 변경해가지고 최고위원 넷이 엎으면 당대표를 바꿀 수가 있어요. 근데 물론 이제 그렇다고 해서 꼭 그런 분위기는 아니지만 그게 첫 번째 포석이었다.
그랬었어요.
김기현 대표의 이제 이런 얘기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중요한 포인트는 김기현 대표가 어, 어쨌든 대표직을 연명하기 위해서 인요한 혁신위도 걸었다가 시간을 벌고, 뭐 그 김경진 최, 혁신위원이 얘기했잖아요.
음.
아유, 어차피 우리 시간 끌기용이다 이런 얘기를 했던 것처럼 이제 그런 분위기가 있는 것이고, 중요한 것은 제이 라운드.
시간 끌기용.
어, 이제 곧 판이 열릴 걸로 보여요.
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어, 영남을 빼야 되잖아요.
네. 공관위가 그 역할을 하게 될까요?
그렇죠. 그리고 영남을 빼서 그 자리에 뭐 검핵관이 됐던 핵핵관이 됐던 누구를 넣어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준비 작업을 누가 할 거냐? 김기현 대표는 아니라는 겁니다.
음.
이철규 어, 인재영입위원장.
네.
그러니까 전 사무총장이었는데 십구 일 만에 어, 저 강서 보궐선거 책임을 지고 물러났다가 다시 돌아왔거든요.
다시 돌아왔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이 돌아온 이유는 두 개의 명단 때문이다.
음.
하나는 당의 명단, 하나는 용산의 명단.
네.
이 명단을 믹스해서 적절하게 배분할 수 있는 역할을 할 분이 이철규다.
아. 사실 돌아왔을 때도 비판을 받았는데 미션이 있었군요.
그래서 네, 근데 이제 그렇죠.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그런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다고 국민의힘 주변에서는 나오고요. 그러니까 사실상 김기현 대표가 대표직은 유지하지만 실권은 이철규 위원장에게 있을 가능성이 높고 그분이 실제로 실무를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게 이제 보수 관계자들의 얘기이기도 하고요.
음.
그리고 공관위원장, 그다음에 선대위원장 중요하잖아요.
네.
선대위원장은 아마도 이제 한동훈, 원희룡 뭐 이런 장관급들, 스타급들이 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하고, 공관위원장을 누가 하는지를 봐야 되는 거죠.
음.
여기에 김기현 대표 입김인지 용산의 입김인지 요거 확인해서 분석해야 됩니다.
그것도 아주 관심사입니다. 음. 예, 어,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laughs> 네.
어, 시간이 거의 다 돼서 쌍특검 얘기 아주 짧게 짚어볼게요.
네.
원래 민주당이 내일 쌍특검법 처리한다고 했었는데 갑자기 또 안 한다고 전략을 바꿨습니다.
네. 아, 그것은 취재해보니까 김진표 대표의 입장, 아니, 김진표 국회의장의 예, 뭐, 그, 저, 판단, 아, 또 입장 때문에 그랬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국무 국회의장. 네.
그러니까 예산안을 법정 시간 안에 통과시키는 게 매우 중요하므로 이십 일 날 국회를 열어서 예산안을 통과시키고 그리고 난 다음에 법안은 이십팔 일 날 처리하자 이런 입장이라는 거예요.
음. 예. 어.
그래서 일단 김진표 의장이 강하게 이 내용을 어필하고 있어서 이십 일까지는 김진표 국회의장의 시간이다.
예.
그래서 그때까지는 김진표 의장의 시간을 존중하고 그다음에 이십이 일 되면 이제 패스트트랙에 따라서 자동 부의가 되니까 그래서 이십이 일 이후에는 아무 때나 처리를 해도 된다.
음. 네. 어차피 처리가 되죠.
그래서 이십팔 일 날 어, 본회의에서 뭐 표결하면 되는 거니까요.
음. 예.
표결하면 과반 찬성이면 넘어가는 거니까, 어, 그리고 민주당 내부에서는 뒤로 갈수록 좋다라는 전략적 판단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어.
그래서 어차피 내년 총선 앞두고 특검판이 열리는 게 민주당에게는 유리하다고 보는 것 같고요.
예.
그래서 뒤로 미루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뭐 약간 뭐 신경 쓰는 분위기는 아닌 것 같고 다만 팔 일이 정기국회 마지막 날인데 이날 처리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민주당 지지자들의 주장이 있긴 하지만 그거는 뭐 이십팔 일 날 해도 그렇게 이십 일만 기다려주세요 뭐 이런 분위기던데요.
음. 예. 네. 있었는데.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네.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취재파일 장윤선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